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논문의 기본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논문의 기본 구성이라고 하면 우선은 목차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목차는 여기 나와 있듯이 논문의 전체적인 방향과 특히 연구 범위나 방법론 등을 우리가 개괄적으로 한정할 수 있는 전체적인 설계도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을 짓든 건축을 할 때 설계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논문이라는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목차, 차례 목차, 전체적인 논문의 윤곽과 뼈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또 목차가 논문에서 반드시 논설문으로서 포함되어야 할 그 기본적인 틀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더욱 목차를 심사 때 목차만 보더라도 논문의 짜임새가 갖춰졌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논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목차부터 작성을 해야 되는 것은 주지의 사실인 겁니다. 이 목차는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혼선을 겪는 게 대학교나 학술지마다 이제 주어진 포맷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논문의 목차는 표현과 형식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대학이나 학술지마다. 그러나 그 큰 틀과 세부적인 내용, 목차를 보면 내용적인 부분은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교 학위 논문을 쓰시더라도 학교에 있는 포맷대로 큰 목차는 따르는 게 맞습니다. 거기에 논문 틀에 맞게 큰 학교의 포맷에 따른 목차에 세부 목차는 논문 틀에 맞게 구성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 포맷대로 큰 목차에 맞춰서 세부 목차를 작성해 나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목차가 학교마다 또는 연구 주제나 방법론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일단 일반적인 목차는 5개 챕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물론 이건 역시 일반적인 경우이지 6개, 7개 챕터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논문의 틀이나 체계에 맞춰서 5개 목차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1장의 서론, introduction이고 2장에는 이론적 배경 및 선행연구 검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3장에는 연구 설계 또는 연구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4장에는 통계를 돌리는 양적 연구든 질적 연구든 이제 분석 결과, 논의나 종합이 들어가는 분석 결과가 돼야 될 거고, 그 분석 결과를 토대로 5장 결론은 이제 시사점, 구체적인 정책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시사점까지 해서 결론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결론 이후에 참고문헌 당연히 작성이 돼야 되고, 또 부록에 뭐 설문지가 됐든 심층 인터뷰가 됐든 아니면 다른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부록이 구성이 되고, 그 뒤에 주로 영문 초록을 의미하는 abstract으로 구성이 됩니다.